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bay awesome TV에서 유니스와 함께할 영화는 바로 2019년 12월 25일에 개봉된 샘 멘데스 감독의 1917년입니다. 제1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프랑스와 벨기에 사이에 있는 서부전선에서 독일군의 함정에 빠진 아군을 구하기 위해 No Man's Land라는 지옥의 땅을 뚫고 지나가는 영국 병사가 단 하루 동안 겪는 사투를 그린 영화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전쟁의 한가운데에 놓여있다는 상상을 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나의 의지와 전혀 상관없이 매일이 시작되고 끝나고 살아서 가족들을 다시 볼 수 있을지 없을지, 그리고 언제 개죽음을 당할지도 모르는 비인간적인 상황 속에서 있다는 상상. 말을 하는 순간에도 너무 섬찟합니다. 영화의 중간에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주인공인 스코필드가 목적지를 가는 과정에서 아군을 만나게 되고 그들의 트럭을 잠시 얻어타게 됩니다. 이미 그 트럭 안에 있던 여러 군인들 중에 한 명이 환영 인사를 하죠. Welcome aboard the night bus to fuck knows where.
Welcome aboard the night bus to fuck knows where.
자신들이 삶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또는 어떻게 될지를 모르는 처절한 상황을 아주 잘 표현한 한마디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서 한 장군이 얘기를 하죠.
There is only one way this war ends.
There's only way this war ends. Last man standing. 이 지긋지긋한 전쟁이 끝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모두가 죽는 거라고.
Last man standing.
자, 그럼 여러분 준비되셨으면 베이어썸 TV의 유니스와 함께 1917년 영화 여행 시작해 보실까요? 이 작품을 만든 샘 멘데스 감독은 1965년 영국에서 태어났습니다. 캬바레나 올리버 등의 대단한 작품 등을 연출한 연극 뮤지컬 감독으로 커리어를 시작했고요. 차차 영화 감독 그리고 영화 프로듀서까지 하고 있는 아주 천재적인 감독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타이타닉의 여주인공 케이트 윈슬렛의 전 남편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영화 데뷔는 1999년도에 파격적인 내용으로 미국의 수면 밑에 깔려있는 불편한 진실을 적나라하게 까발린 아메리칸 뷰티로 하게 되죠. 이 작품으로 샘 멘데스 감독은 아카데미 어워드는 물론 골든글로브 어워드에서도 최고의 감독상을 거머쥐게 됩니다. 샘 멘데스 감독의 대표작으로는 당연히 아메리칸 뷰티와 더불어 Road to Perdition, Revolutionary Road, 그리고 크게 흥행에 성공하지는 못했지만 007 시리즈인 스카이폴과 스펙트라도 제작을 했습니다.
오늘 함께 여행할 대작 1917년은 감독 제작은 물론 공동 각본까지 한 인재입니다. 이 영화의 배우 캐스팅이 참 특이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크 스트롱, 앤드류 스콧, 리차드 매든, 베네딕트 컴버배치 같은 큰 배우들은 조연으로 밀어놓고요. 아주 젊은 하지만 어렸을 때부터 배우의 길을 단단히 걸어온 1992년생인 조지 맥케이라는 참신한 배우를 메인으로 세웁니다. 조지 맥케이는 이 영화 1917년을 통해서 배우로서의 입지를 아주 확고히 만드는 그런 계기를 가지게 되죠. 앞으로 큰 성장이 기대되는 그런 배우입니다. 1600만 명 이상의 젊은이들을 억울한 죽음으로 몰아넣은 이 영화의 배경이 된 제1차 세계대전의 역사적 배경은 과연 무엇일까요? 야비하고 이기적인 역사적인 이권이 뒤엉켜서 이런 비극을 만들어냈습니다. 1800년대 많은 강대국들이 식민지 쟁탈에 눈이 횟가닥 뒤집힙니다. 바로 이때가 기계를 사용하게 됨으로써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물건을 대량 생산하게 되면서 독점 자본주의가 발전하기 시작한 때입니다. 이때 자본주의 국가들이 절실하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어떻게 싸게 원료를 구할 것인가와 이 만들어놓은 상품을 어디에 팔 것인가. 그러기 위해서는 식민지 확보가 국가의 운명을 좌우할 만큼 아주 큰 이슈가 되고 있었습니다. 이 당시 유럽에서는 1700년대 말과 1800년대 초에 일찍이 산업혁명을 시작한 영국과 프랑스가 이미 많은 식민지를 확보하고 있었기 때문에 1800년대 후반에 산업혁명을 시작한 독일, 이탈리아, 미국, 러시아 등은 도대체 어디에 식민지를 개척해야 될지를 굉장히 고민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결론은 영국과 프랑스가 이미 가지고 있는 식민지를 뺏어와야 하는데 합당한 구실을 찾으려고 머리를 막 쥐어짜고 있는 그런 상황에 이 사건이 터집니다. 어떻게 보면 아주 작은 사건으로 넘어갈 수 있는 일이었는데 이 작은 불씨가 수천만 명의 사상자를 낸 제1차 세계대전의 시초가 됩니다. 이 당시 유럽에서는 자기 나라의 이권을 챙기기 위해서 삼국 동맹과 삼국 협상의 소용돌이가 마구 돌아가고 있는 상황에 오스트리아 헝가리 황태자 부부가 평상시 탐내고 있었던 세르비아의 수도 사라예보를 방문하게 됩니다. 여기서 세르비아의 민족주의자 청년인 가브리엘라 프린치프에 의해 황태자 부부가 암살당하게 되는데 이 사건을 계기로 평상시에 세르비아에 마음이 있었던 오스트리아 헝가리아가 세르비아에 선전포고를 하게 되고 같은 슬라브족 그리고 형님 같은 나라 러시아가 세르비아를 지원하게 되면서 오스트리아 헝가리와 삼국 동맹을 맺고 있던 독일이 참여하게 됩니다. 이로써 1914년 7월 28일에 제1차 세계대전이 시작하게 됩니다. 이 전쟁은 4년 4개월 동안 질질 끌게 되고요.
무려 1600만 명의 희생자를 낸 역사적인 상처로 남게 됩니다. 이 영화 1917년은 이 1차 세계대전 중에 있었던 수많은 전쟁 에피소드 중에서 하나를 뽑아서 이 전쟁 상황이 얼마나 처절했고 이때 병사들이 처했던 상황이 정말 정말 지독한 지옥 같은 삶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참호 생활이었기 때문이죠. 참호하면 어떤 게 생각나세요? 땅을 파고 들어가서 만들어 놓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평지보다 낮은 곳에서 사람들이 생활을 했습니다. 날씨가 좋으면 몰라도 비가 오는 날은 바로 최악이 되죠. 일단 비가 오면 물이 빠지지 않기 때문에 물이 목까지 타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로 인해서 익사하는 병사들도 생기게 됩니다. 살아있다면 물지옥에서 며칠을 버텨야 하는데 한번 상상해보세요. 내 몸이 더러운 물 안에 며칠 적시어 있다고 살이 썩어 문드러지고 병균이 퍼지겠죠. 화장실이 제대로 있었을까요? 총 맞아 죽은 사람 못지않게 엄청나게 많은 병사들이 병에 걸려서 죽게 됩니다. 그리고 이 참호 안에는 쥐들이 들끓게 되는데 바로 이런 시체와 부상병 때문입니다. 쥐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눈알과 그리고 열린 입으로 들어가서 간을 빼먹고 그 입으로 다시 나서 돌아다니는 상황이 참호 속에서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일이었습니다. 여기까지만 들어도 참호 생활이 얼마나 지독했는지, 전쟁이 얼마나 많은 사람의 생명을 앗아가고 살아남은 사람의 삶까지 피폐하게 만드는지 감을 잡으실 수 있겠죠. 2019년 15월 25일 미국 극장에 개방된 이 영화는 제77회 골든글로브 시상식과 제73회 영국 아카데미 영화상에서 극영화 부분 작품 그리고 감독상을 수상했습니다. 2020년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음향효과상과 촬영상 그리고 시각효과상을 수상할 만큼 로저 디킨스의 cinematography가 아주 뛰어난 작품입니다. 서부전선에서 독일군의 눈속임을 모르고 있는 다른 연대의 아군 기지의 진격 계획을 중지하기 위해 영국 일병 2명 스코필드와 블레이크가 자기 연대를 떠나 노맨스랜드로 여정을 떠납니다. No Man's Land, 무인지대라는 말이죠. 1차 대전 때 참호전을 하는 상호 적대 세력 사이에서 아무도 살지 않는 지역을 일컫는 말입니다. 산업혁명을 시작으로 기술이 발달하게 되고 그 기술로 그 당시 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는, 하지만 인류에게는 최악의 역할을 한 대부분의 전쟁 무기가 하늘, 땅, 심지어는 지하까지 깔려있는 곳이 바로 영화 속 주인공들이 거쳐가는 노맨스랜드였습니다. 이 지역은 아직도 발견되지 않은 불발탄이 묻혀있고요. 비소, 염소, 포스젠 등으로 오염돼 있어서 현재까지도 적색 구역으로 분리되어 민간인의 출입이 통제되고 있는 처절하게 풍파된 지역입니다.
많은 우여곡절과 생명의 위협을 여러 번 넘기고 주인공인 스코필드가 자신의 임무를 수행해냄으로써 몇백 명의 목숨을 구할 수는 있었겠지만 나무 밑에 앉아서 자신의 가족 사진을 보면서 한 인간으로서 느끼는 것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이 세상에 태어났다면 모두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싶었을 텐데 인간의 존엄성이 전혀 지켜지지 않은 전쟁. 더 무서운 건 전쟁은 끝났을지 모르지만 사람하는 자가 죽을 때까지 지니고 가야 할 끔찍한 기억들을 생각해보게 합니다. 오늘 베이어썸TV의 유니스와 함께한 영화여행 어떠셨나요? 참 잘 만들어진 영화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역사 속에서 몇몇 지도자들의 결정에 의해 수만 명의 영혼을 앗아간 씁쓸한 과거를 생각하게 하는 가슴 한편이 깝깝해지기도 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항상 전쟁 영화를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내가 그 시대에 태어나지 않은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매일매일 수많은 불평과 불만과 자괴감과 피해의식으로 살아가고 있는 현대인들이 꼭 봤으면 하는 그런 좋은 작품, 샘 멘데스 감독의 1917년이었습니다. 혹시 이 영화의 역사적, 문화적 배경을 좀 더 알아보고 싶으시다면 조승연 작가님의 탐구생활에서 1917년 편을 추천해드립니다. 이 영화에 대한 또 다른 묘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에도 좋은 영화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와 같이 멋진 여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